안녕하세요. 교원더퍼스트 러닝센타 서울 중부지사입니다. 저희 교원더퍼스트 러닝센타에서는 매월 원장님들을 모시고 월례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스터디, 또 한 번은 월례회의, 보통 이렇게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월례회의는 원장님들께 실질적으로 많이 좀 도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회의를 준비하는 저로서는 많은 또 정보와 어떤 학원이나 공부방의 어떤 운영 노하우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7월 달에는 제가 어떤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했는지 한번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15분 만에 부자 되는 법을 먼저 원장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15분 만에 부자 되는 법은 사실 우리 원장님들이 그건 불가능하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요. 제가 세바시에서 약간 힌트를 얻었는데요. 첫 번째는 변해야 된다. 예를 들면은 전단지 하나를 학부모한테 전달을 하더라도 원장님 본인의 어떤 혼이, 정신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 원장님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반드시 목표를 설정해야 되죠. 근데 이 목표는 또 실행 가능한 목표여야 됩니다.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목표를 이렇게 적어서 책상 앞에 붙이고, 또 요즘은 또 핸드폰 안에다가 또 자기 목표를 써놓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 원장님 한 분이 학원에 30, 50, 100이라는 숫자를 커다랗게 써붙였답니다. 오는 학생들이 선생님 저거 무슨 숫자예요? 이렇게 물었을 때 선생님은 과감하게 내가 너희들을 잘 지도해서 선생님의 목표는 100명을 지도하는 게 목표다. 이렇게 학생들한테 떳떳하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까 일부 학생들 중에서는 실질적으로 자기 친구들을 학원에 데리고 오는 그런 어떤 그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남한테 표현을 하고 또 말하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 이건 기본이죠. 약속을 안 지키고 어떤 일도 잘 될 수는 없죠. 특히 우리는 학생들과 학부모들과의 어떤 약속, 진도 약속, 이벤트 약속 이런 거 잘 지켜야 되겠죠. 네 번째는 이게 실전 행동으로 옮긴다. 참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실전 행동. 목표는 잡지만 이게 지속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거의 한 7, 80%가 포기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포기하지 말고 항상 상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이 목표를 달성했을 경우에 벌어질 현상들, 그리고 그 상상을 하고 되도록이면 내 업무에 몰입을 해서 내가 잘하고 있고 못하고 있는 것을 스스로 관찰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을 좀 모색할 수 있는 창조성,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실제로 이 실전 행동으로 옮기는 거는 옆에 동료도 필요하고 또 협력자도 좀 필요한 경우가 많죠.
저희 원장님 하나 사례를 들면요. 입학 대기자가 있는 학원. 이 학원의 그 원장님께서는 부모님들이 학원에 와서 하는 말이 우리 아이가 쓴 개념 노트를 봤다. 어떤 아이 친구가 쓴 개념 노트를 봤다. 이 개념 노트를 보고 이 학원에 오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근데 이 원장님께서는 지금 본인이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몇 명 되고 있으니까 대기를 걸고 가십시오 라고 말씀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요 개념 노트, 요거는 그 원장님의 혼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이랬을 때 우리는 15분은 아니지만 매일 15분씩 이렇게 노력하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진짜 15분 만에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모두 한번 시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학원 운영에 변화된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2000년대 이후의 사교육 시장은 강의력이 우수하거나 아니면 또 소수 정예, 자기주도, 또 관리 중심, 이런 말이 2000년대 초반까지도 많이 유행했습니다. 2017년도, 15년도에 오면서 blend learning, 오프라인하고 온라인하고 합생된 어떤 이런 게 좀 유행을 했었고요. 최근 2020년도를 넘어서는 역시 스마트 러닝과 AI 학습이 아주 대두를 이루고 있죠. 이 blend learning부터는 어떤 선생님의 어떤 티칭보다는 선생님의 코칭과 관리, 이게 더 중요시 됩니다. 사실 코로나 시대인 지금 이 코칭과 매니지먼트, 이거는 굉장히 중요시 여겨지고 있죠. 아이들이 학교를 많이 안 가고 이런 가운데서 본인의 어떤 그 매니지먼트, 관리 능력이 안 되면은 참 학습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0년도에는 이것이 더 중요시 여겨져 있고요. 또한 그 소비자의 니즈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한자녀 가구가 증가하고 학부모 교육 수준이 상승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기존 스타 강사를 좀 우대를 했으나 요즘은 우리 아이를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중요하고요. 우리 아이만을 위한 개별 맞춤 학습이 중요합니다. 학부모님들이 그만큼 똑똑해졌죠. 여기에 우리 원장님들이 포인트를 좀 맞춰야 되고요. 또한 고객의 변화가 됐습니다. 고객. 학생이 빡세고 어렵고 성적 관리만 하는 학원 공부방보다는 즐겁고 좀 쉽게 가르치고 나만에 의한 개별 관리가 되는 공부방, 학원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원장님들은 이런 걸 많이 하죠. 치킨 배달 서비스도 하고요. 90점 이상 성적이 나오면은 어떤 이벤트도 하고 많이 합니다. 실질적으로 장소에 따라서 주택가나 맞벌이 부부가 많은 경우는 보육 개념의 학원이나 공부방의 운영도 하고, 또 학원이 과잉 밀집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특강이나 토론 수업이나 이런 걸 차별화로도 시킵니다. 또 영화나 간식 파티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죠. 이거는 학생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원장님들도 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학원 선택은 학생의 의중이 70%입니다. 학부모보다는. 이런 상태에서 또 우리 원장님들이 학원 운영에 조금 좀 포인트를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요즘 가장 중요시되는 온라인 실시간 수업입니다. 제가 어떤 블로그에서 한번 봤는데요. 산타 토익이라는 지금 이미 100만 명이 선택했답니다. 100만 명. 대학생들이나 대학 교수님들도 많이 선택을 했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면요. 토익 학원. 멀고 비싸고 다 똑같이 가르치고 물론 하루에 6시간씩 매일 공부시키면 당연히 점수에 오르겠지. 근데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 게 자랑인가 봐. 이게 산타 토익에서 자기 학원을 이제 강조할 때 홍보 문구인데요. 이게 만약 토익 학원이 아니고 우리 수학 학원이고 그러면은 상당히 좀 긴장감을 갖게 됩니다. 이런 거 자랑할 게 아니죠. 또한 수십 권씩 퍼주는 공짜 문제집 절대 널 위한 게 아니다. 문제집 구매 후 절반도 못 푸는 학생 비율이 90%나 넘는다고 합니다. 또한 수백 개씩 묶어 파는 인강 절대로 널 위한 게 아니다. 인강 구매 후 절반도 못 보는 학생 비율이 89%라고 합니다. 또한 700점, 800점짜리 커리큘럼 널 위한 게 아니다. 내 점수 대충 보고 수강생 수 맞춰서 널 끼워 넣는 것뿐이다. 사실 이런 거 보면서 좀 찔리는 면도 좀 있습니다. 어차피 너랑 딱 맞는 반 아닌 거 너도 알잖아. 실질적으로 그 상위권 중심의 수업을, 어떤 강의식은 상위권 중심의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딱 맞춰서 개별 수업을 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참, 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가 다르냐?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공부할지 30초 내로 설명해 줄게. 30초 내로 설명해 준답니다. 필요 없는 문제는 단 한 개도 풀지 마. 45만 명의 데이터와 3천만 건의 풀이 데이터를 기계 학습했고, 내가 아직 풀지도 않은 문제를 맞힐지 틀릴지 정확히 예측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어냈어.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저희 그 더 퍼스트 잉글리시 같은 경우에도 진단검사를 하게 되면은 1챕터부터 9챕터까지가 있는데 이 학생이 3챕터까지 가서 너무 어려우면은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낮은 진단검사로 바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는 더 이상 풀지 말라 그러고 그 학생한테 맞는 문제가 자동 AI 알고리즘 인공지능에 의해서 제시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차피 맞힐 문제는 전부 없애고 너에게 반드시 필요한 문제만 골라줄 거다. 이게 맞춤 문제죠. 그리고 필요 없는 강의는 단 한 개도 듣지 마. 정해진 순서대로 꾸역꾸역 강의를 듣는 거 이제 잊어버려라. 난 내가 공부하는 걸 지켜보고 있다가 너한테 강의가 필요한 그 순간 수백 개의 강의 중에서 너에게 정확히 필요한 강의만 보여줄 거다. 이게 이제 그 학생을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그 학생한테 가장 필요한 강의만 보여준다는 거죠. 오직 너만을 위한 맞춤 커리큘럼, 나만 따라와라. 어떤 문제를 풀고 어떤 강의를 들어야 내 점수가 가장 빠르게 오를지 몇 초 계산해서 최단기간에 내 점수를 최고로 상승시킬 오직 너만을 위한 커리큘럼을 만들 거야. 실질적으로 토익 역사상 가장 빠른 점수가 상승했다. 5.1시간 해서 140점, 5.4시간 해서 110점, 10시간 해서 120점. 이게 검증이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AI를 접목한 이런 학습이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희 교원그룹에서도 에듀테크 교육 프로그램 멤버십 50만일 달성을 돌파를 했습니다. 주로 AI 기술을 접목을 했고요. 뭐 학습지뿐만 아니라 도요새 브랜드, 그 다음에 AI 수학, 그 다음에 스마트 빨간 펜, 뭐 창의융합 영재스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에듀테크로 AI 수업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건데요. 이런 것도 저희 교원 더 퍼스트 러닝센터에 차후 다 접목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원장님들께서는 수행평가 이런 거 상당히 지금 AI 시대에 이 수행평가는 점점 더 중요시 여겨져 있죠. 저희 원장님들께서 그러는데 이제 학부모님께 학교에서 이런 문자가 다 갑니다. 오늘은 어떤 과정을 나가고 뭐 수행평가는 어떤 거를 하고 몇 단원 하고, 우리 원장님들께서는 학부모님한테 주변의 학교에 어떤 정보를 많이 얻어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얻은 방법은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얻는 방법도 있고요.
이런 클리닉 과정, 레벨업 과정, 마스터 과정에 따라서 반은 나눠져 있지 않지만 저희 교원더퍼스트 러닝센터에서는 한 교실에서 이렇게 개별 맞춤, 여기에 따른 맞춤 수업과 여기에 이 진도에 따른 맞춤 수업, 또 이 진도에 따른 맞춤 수업이 다 학생에 따라서 다르게 진행된다는 것을 강조할 필요가 있고요. 요즘 학생 수가 상당히 좀 적은데요. 이거는 제가 한번 추정을 해봤습니다. 서울시 초중학생 수에다가 세대수를 나눠서 한번 해보니까요. 100세대에 약 한 25명 정도의 초중학생이, 유아부터 초중학생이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내 주변의 아파트에 몇 세대가 되는데 지금 내 학원에는 몇 명 정도 되니까 나의 점유는 한 몇 프로 정도 되겠구나 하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죠. 적어도 한 3% 정도는 점유를 해야 되지 않나. 3%. 3% 정도를 점유하면은 잘하는 거고요. 한 5%에서 10% 정도 점유하게 되면은요, 독과점입니다. 독과점. 10% 정도는 독과점이에요. 이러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인지도도 높고요. 그래서 요즘은 학생이 없으니까 양극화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학생 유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유지를 위해서는 더 중요한 게 아까 코칭과 매니지먼트입니다. 요즘 119 코로나 시대예요. 두 번째는 강사 한 명당 30명 운영 설계, 맞춤식 관리, 강의식 수업보다는, 그리고 수행평가 고입. 사실 초등학생들한테는 초등학생이나 초등학생 고학년이나 중학생한테는 고입에 대한 방향 제시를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중등학생들한테는 대입 방향 관리를 반드시 해줘야 돼요. 제가 유튜브에도 이런 거 좀 올려놨는데 조금 좀 보시고 이런 거를 우리 학부모님한테 어떻게 방향 제시를 할까 연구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별화 당연한 거고요. 또 홍보 시 우리가 이제 좀 고려해야 될 점은 역시 입소문이 중요합니다. 입소문이 70%를 점유하고 있으니까요. 이 입소문 중에서도 온라인 입소문, 이게 더 중요합니다. 오프라인 입소문보다는. 그럼 온라인 입소문에 뭐가 있냐면은요, 카톡, 학부모님들하고 카톡 주고받는 거 있고요. 제가 오늘 좀 우리 더퍼스트 러닝센타 원장님들한테 강조한 거는 지역 맘카페와 또한 블로그입니다. 이거 관리하자면 조금 열정도 있어야 되고 시간 투자도 많이 해야 되지만 지금 시대에 이거 안 하면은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하라고 제가 강조했고요.
무엇으로 홍보할 건가? 블로그에 나의 수업 사진이라든가 개념 노트라든가 연산 결과물이라든가 이런 거를 계속 동영상으로 올려야 되죠. 또 학교 시험지도 분석을 해서 내가 준 문제하고 학교 선생님의 출제 유형도 파악을 하시고, 이런 거를 맘카페나 블로그나 이런 데 홍보를 해야지 요즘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알림과 지역 맘카페 또는 입주 아파트는 입주 카페 요런데 가입을 해서 실질적으로 학부모님한테 홍보대사를 임명해서 월 5만원씩 수고료를 주는 원장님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매달 내보내는 학원 안내문이죠. 이것도 요즘 안내보내지 마시고 꼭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수학왕이라든가 아니면 영어 원서왕이라든가 이런 걸 꼭 내보내야 되고요. 또 학교 알림이. 학교 알림이에서는 요거랑 그 다음에 교육과정 편성 요거, 그다음에 학업 성취평가, 교과별 학년 평가 계획, 이 네 가지는 꼭 확인을 하셔서 카페나 블로그나 또한 학부모님께 정보 제공을 하는 학원과 그렇지 않은 학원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그 블로그, 저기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학사 일정이라든가 시험 일정 그런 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거를 해당 학부모님께 카톡도 드리고, 요즘은 학교에서 해당 학부모님한테 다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원장님께서는 지역 맘카페에 조금 홍보를 하시면은 좋죠. 네. 홍보가 아니라 정보를 제공하면 좋죠. 그래서 상암동 동대문 맘카페 해당 학교 정보를 계속 제공을 하고, 그리고 기회가 되면은 지역 맘카페에 당당히 유료 광고를 낼 때만이 그 광고가 효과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냥 처음에 이런 그 블로그 카페 활동을 안 하고 광고만 냈을 경우에는 효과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카페에 가입해서 한 3개월 동안 내가 정보도 좀 올리고 좋은 글도 좀 올리고 또 댓글도 달고 이러면서 어느 정도 그 단계가 상승한 다음에 이런 광고로 내 공부방이라든가 학원 광고를 올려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 본론은 사실 여러 가지 그 회사의 어떤 그 노하우 정보도 있기 때문에 제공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이렇게 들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